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칠십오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오백칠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칠십오 장입니다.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진리의 싸움을 할 때 열심을 다하여라. 모범을 보이신 예수 굽히지 않으셨네. 너희는 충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내 몸과 내 마음도 주위의 모든 것 바쳐 힘 다해 섬기어라. 독생자 보내신 성부 은혜를 베푸시니 너희는 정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우리의 귀한 것 모두 주님께 바치어도 그 귀한 생명을 주신 주 은혜 못 갚겠네. 하늘의 영광을 버려 우리를 구했으니 너희는 마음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아멘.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전도서 구 장입니다. 전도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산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니라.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이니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느니라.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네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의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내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며 예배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오늘 하루에 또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고 그 지혜를 따라 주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의 구주 되셔서 또 따라가고 의지하고 섬기고 신뢰하며 주의 백성들이 오늘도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환난 중에 있는 형제자매들을 특별히 축복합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건져주십시오. 피할 길을 내시고 하나님께서 피난처가 되어 주십시오. 그리고 격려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마음의 상처는 치료하여 주시고 육신의 질병은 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주님 은혜 가운데 풍성한 하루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전도서 구 장의 말씀은 세 부분으로 우리 큐티책엔 나눠져 있죠. 일 절에서, 아, 일 절, 일 절이 한 단락으로, 이 절에서, 어, 삼 절 이 한 단락으로, 또 사 절에서 십 절까지를 한 단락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우리 인생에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어, 사실은 그만큼 어려운 일이 아닌데, 어, 어려워질 때가 있습니다. 더 어렵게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짐이 뭐 한 예를 들어서 뭐 오 킬로그램짜리인데 막 오십 킬로그램로 느끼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약해서 그렇기도 하지만 사실은, 어, 그것이 그냥 체감, 그냥 실제 온도랑 체감 온도는 다르죠. 그러니까 그래서 날씨에서 예보할 때 실제 온도는 영하 이 도겠지만 체감 온도는 영하 십 도 이하로 내려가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실제 본질, 그러니까 실제와 사실과 우리가 느끼는 그 느낌은 받아들이는 것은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사람의 말도 그렇습니다. 사람, 저 사람은 나에게 말을, 어, 이런 뜻으로 했는데 내가 들을 때는 다른 뜻으로 들릴 수 있죠. 어, 이런 데서 오는 오해나 또 갈등, 고통은, 어, 우리 인생사에 아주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어, 이 모든 판단과 결정과 또 기준의, 어, 주체를 누구에게 둘 것인지가 우리 인생에 굉장히 중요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변하는 수많은 것들 중에 하나 정말 중요한 것은, 어, 우리의 판단과 결정과 모든 기준의 주체가 하나님이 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하나로 이전에는 우리가 판단하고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기준을 삼아서 내 기준에 맞지 않으면 그 모든 것이 다 무거운 짐과 같이 느껴지고 그랬던 것들이 이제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그것이 바뀌어서, 어, 이제 판단도 결정도 그 기준도 주님께 맡겨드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어, 의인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안에 있어서 그들이 사랑을 받을든지 미움을 받을든지 사람이 알 수 없다. 자, 어떻습니까? 어, 우리는 어떤 일을 볼 때 사람이 그 일을 어떻게 보는지, 내가 그 일을 어떻게 생각하고 느끼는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다른 사람들은 전부 박수 쳐주면서 아유 참 잘하셨어요. 너무 수고하셨어요. 그래도 에이 뭘요. 난 못했어요. 이, 이 정도가는 안 돼요. 뭐 이렇게 막 그냥 습관적으로 겸손하신 분들 있죠.
근데 칭찬을 받을 줄도 아셔야 되는 겁니다. 그것을 어, 내 기준이나 사람의 기준에 맡기지 말고 하나님께서 보시는 대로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한 일은, 하나님께 드린 것들은 뭐 나름대로 하긴 하지만 보잘것없는 것들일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서는요. 보잘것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전혀 보잘것없지 않을 수 있, 있습니다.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았는지 그것을 자기가 결정하지 않고 그 내가 한 일들, 내가 이룬 것들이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지 사랑을 받을는지 그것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이 한 가지만 생각하고 우리는 살아간다면 어, 우리가 판단하거나 다른 사람의 판단을 받는 것보다 우리는 훨씬 어, 자유하고 또 생명력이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어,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모든 것이 일반이라. 그러니까 똑같다. 똑같다. 제사를 드리는 자, 선한 자, 깨끗한 자, 아는, 아는 자, 어, 뭐 선인과 죄인, 맹세한 자, 맹세하기 무서워한 자, 다 똑같다. 그 착한 사람이나 나쁜 사람이나 그들에게 일어나는 일들은 비슷하다. 예를 들어서 착한 사람에게만 고난이 피해가는 건 아니죠. 악한 사람이라고 해서 다 망하는 것도 아니죠. 이 세상에서는 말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이죠. 주님이 오실 때에는 이것이 다 바로잡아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대로, 하나님의 질서대로 어, 악인은 반드시 심판을 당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원을 얻는 그 일이 완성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지혜자는 그것을 깨닫는 것도 지혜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저 미래에 혼자 가서 왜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지 않는가 하면서 억울해하거나 하나님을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요, 아직, 아직 주님께서 이루시는 중이고 끝이 거의 임박했지만 아직 오지 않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선과 악이 공존하고 이 땅에서 의인들이 고통받는 일이나 악인들이 형통하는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이걸 깨닫는 게 지혜입니다. 그렇지 못하다면 우리는 세상의 기준에 완전히 붙들려서 어, 내 인생이 잘 될 때는 하나님 날 도와주는 것 같고 내 인생이 잘 안 될 때는 하나님 날 저주한 것 같고 그래서 그냥 하나님과의 관계가 왔다 갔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형편으로부터 하나님과의 관계를 짐작하는 사람은 그의 인생이 평안할 수 없습니다. 모래 위에 지은 집 같아서 무너지고 무너지고 짓지만 또 무너지고 짓지만 또 무너지고. 왜요? 계속 그 어, 태풍이 오기 때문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에 기반하여 집을 지으면 파도와 바람과 이런 것들이 아무리 들이닥쳐도 반석 위에 세운 집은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의 의미는 이전에는 세상의 형편과 환경으로부터 우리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해석했다면 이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환경과 상황을 재해석할 수 있는 특권, 어, 정말 특기를 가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번에 실패했어요. 그렇지만 실패로 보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실패로 보지 않으시기 때문에. 대학에 떨어졌어. 학생이, 청년이 대학에 떨어졌어. 나의 내 인생은 망했어. 내 인생 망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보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무 상관이 없으십니다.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내가 실패했을지라도. 내가 뭐 가정생활에 실패했어. 내가 자식을 잘못 키웠어. 아니요. 거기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는 다른 계획이 있으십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자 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늘 착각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을 어, 더 뭐 이렇게 열심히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다고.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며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고 그냥 아예 잊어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은 성도라고 할 수 없으니까 그 사람은 모르겠지만, 우리가 성도인 이상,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상, 하나님은 우리가 시원찮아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이게 사실이에요. 이게 진리, 이게 복음입니다. 어, 그럼 막 살아도 되겠네. 그건 아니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양심은 있어야죠. <laughs> 양심은 못해도, 못해도 괜찮아요. 실수해도 괜찮아요. 실패해도 괜찮아요. 때로 넘어져도 괜찮아요. 그렇지만 양심은 있어야 됩니다. 진정성은 가지고 하나님 따라가야죠. 마지막 이제 사 절에서 마지막 절 십 절까지는 어, 살아있는 것이 죽은 것보다 낫다. 그리고 살아있을 때 잘해라. 이런 얘기. 뭐 이것은 뭐 세상의 속담이나 격언들에도 많이 나오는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낫다. 이런 얘기와처럼 들립니다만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꼭 정말 깊이 마음에 새겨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렇게 오래 남지 않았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날이 그리 오래 남지 않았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그리 많이 남지 않았어요. 아, 목사님 뭐 그냥 믿어서 천, 천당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하실까요? 그러면 우리의 이웃들은, 우리의 가족들은 어떻게 하실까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만 해도 지금 친구들이 줄을 섰어요. 제가 전도해야 되는 친구들이. 점점 이렇게 가끔 만나서 얘기해보면 다 공허해요. 인생이란 게 뭐냐? 자식들도 다 이제 떠나고 뭐 이렇게 점점 돼요. 중학생만 돼도 안 놀아준다는 거예요. 아빠는 돈 버느라 열심히 일을 했는데 아빠가 나한테 해준 게 뭐야 그러면서 그냥 떠나버리는 거예요. 그 인생이 뭐냐? 열심히 돈 버느라고 부부관계도 친밀하게 못했는데 어느 생각 보니까 나는 외톨이고 돈 버는 기계가 되어 있는 거야. 뭐 이런 사람들 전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미 풍성한 생명을 누리고 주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를 이렇게 나누면서 예배하는 기쁨도 알았고 또 주님 뜻에 맞추어서 주님, 주님 기준을 따라 살아가는 것, 예수님을 따라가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를 뭐 그 정도는 차이 있겠지만 다 기쁨으로 여기고 따라가고 있잖아요. 힘들지만. 근데 이런 길을, 이런 생명을 아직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전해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그리 길지 않습니다. 아직 시작하지 않으신 분이라면 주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이 일에 내 인생을 드리시기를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코의 호흡이 끊어진 이후에는 그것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습니다. 그때는 이제 주님이 오시겠죠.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일어나 있을 때는 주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코의 호흡이 끊어질 때까지는 저는 늘 언제든지 우리에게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의 나이가 많든 적든, 건강하든 건강하지 못하든, 돈이 많든 적든, 지금 여러분이 성공의 자리에 있든 실패의 자리에 있든 똑같습니다. 우리가 언제든지 시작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을 따라가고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 시작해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그리 많지 않지만 그것을 시작한 사람들도 아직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 그리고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내 삶이 선한 영향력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것, 이 길을, 이런 인생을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이 짧은 인생이지만 주님께서 마지막에, 마지막 날에 우리를 판단하실 때, 우리를 심판하실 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주인의 이 선한 일에 참여했으니 너에게 열 고을 권세를 맡기마. 그렇게 칭찬해 주시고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기쁨의 면류관을 우리 모두에게 씌워주실 그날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오늘을 또 열심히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날을 생각만 해도 가슴이 뜁니다. 열심히 이 땅에서 주님을 위하여 살고 또 주님을 닮아가며 어, 우리의 판단과 결정, 모든 기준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오늘 주님, 사람의 말과 또 우리 스스로의 평가와 이런 것들에 우리 많이 흔들렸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 주님께 우리의 기준을 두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주님이 우리를 보시는 그 기준대로 저희가 믿고 따라가겠습니다. 형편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지 못하고 오히려 믿음으로 우리의 상황을 재해석할 수 있는 정말 믿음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그리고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 살아있는 동안 죽기 직전에 믿어서 천당만 가는 것 어, 별로 귀하지 않습니다. 주님. 그게 주, 이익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이 풍성한 생명, 영원한 생명을 시작된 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어, 끝날까지 충성하다가 마지막 날 우리가 눈 감는 그날과 다시 눈 떠 주님을 뵈옵는 그날에 기쁨에 정말 찬송을 부르며 다 재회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걸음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걸어가는 우리 형제자매들을 축복합니다. 어디에 있든지 사랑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주님의 은혜와 평화를 넘치게 누리게 하시고 종의 입술은 연약하오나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권세로 말미암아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이름이 함께 하시고 주님의 치유하심이 함께 하시고 주님의 채워주심이 함께 하시고 주님의 자라게 하심과 회복하게 하심과 하나 되게 하심이 오늘 하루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축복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함께 기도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같이 기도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뭐 온라인으로 지금은 하고 있지만 여러분, 뭐 제가 축복 기도하는 것도 그렇고 제가 이 시간 이후에 또 기도하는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가 있는 시간이니 여러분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기도의 용사들을 통해 서일교회가 더 아름답게 세워져 갈 것을 믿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기 조심하시고 독감이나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